송가인이 VVIP 가수 비공개 공연에 섰다는 말이 퍼지기 시작한 순간 대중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달아올랐다. 그녀는 이미 대형 콘서트와 방송 무대를 통해 독보적 존재감을 보여온 가수지만 비공개 공연이라는 단어는 또 다른 상징성을 지닌다. 대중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자리, 단 몇 명만 초대받는 무대, 특정 인물이나 단체를 위해 맞춤 구성된 공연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날의 송가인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리고 왜 사람들이 이 공연에 주목하게 된 것일까? 비공개 공연이라는 형태는 대형 기업 행사, 초고위급 인사 초청 자리, 혹은 문화예술 지원 프로젝트의 일환 등 특정한 목적을 가진 공간에서 열린다. 이런 무대의 특징은 화려함이나 규모보다 밀도와 집중도에 있다. 관객의 수가 적더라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무게감은 오히려 훨씬 크다. 송가인이 이 자리에 초청되었다는 건 그녀의 브랜드 가치가 이미 일반적인 상업 공연의 선을 넘어서 특별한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는 의미와도 같다. 송가인의 강점은 단순한 인기나 화제성이 아니다. 그녀는 무대를 장악하는 실력, 즉석에서 관객의 분위기를 읽고 바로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라이브 실력을 갖춘 가수다. 이런 기량은 비공개 공연에서 더욱 빛난다. 소수의 관객 앞에서는 오히려 한 사람, 한 표정이 모든 공연의 흐름을 결정하기 때문에 가수에게 요구되는 집중력은 배가 된다. 송가인은 바로 이런 환경에 강하다. 그녀는 언제나 생생하게 호흡하는 가수이기 때문이다. 이 비공개 공연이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선곡의 무게다. 송가인은 대중이 사랑하는 대표곡 외에도 깊은 감성을 담아낸 발라드서 전통적인 트로트, 그리고 그녀만의 색으로 재해석한 라이브 편곡곡까지 폭넓게 소화한다. 비공개 무대에서는 통상적으로 현장 분위기에 맞춰 선곡이 오롯이 감정 중심으로 구성된다. 그녀의 목소리만으로 공간이 채워지고 때로는 한 소절이 끝난 뒤 긴 정적마저 하나의 공연처럼 느껴질 만큼 집중도가 높아진다. 이런 순간들은 대형 공연장에서 쉽게 만들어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다. 비공개 공연에서 보여지는 송가인의 태도 또한 빼놓을 수 없다. 관객 규모와 무대 크기에 상관없이 그녀는 늘 프로페셔널한 자세를 유지해왔다. 작은 무대라고 해서 힘을 뺀다거나 특정 관객이라고 해서 과도하게 맞추는 태도가 아니라 가수로서 최고의 무대를 선사한다는 원칙이 흔들리지 않는다. 이는 업계 관계자들이 송가인을 믿고 초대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다. 기대 이상의 공연을 보장하는 가수, 그 이름이 바로 송가인이기 때문이다. 또한 비공개 공연 자체가 갖는 상징성은 가수의 브랜드가 어디까지 확장되었는가를 보여주는 잣대가 된다.
일반적인 행사는 수많은 가수들이 참석할 수 있지만 초고급 VIP 자리는 모든 가수가 초대받는 것은 아니다. 가창력, 인지도, 이미지, 안정성, 무대의 품격까지 모두 갖춘 아티스트만이 이러한 무대에 설 수 있다. 송가인이 여기에 포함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그녀가 가진 시장 가치와 신뢰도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셈이다. 그러나 더 흥미로운 부분은 송가인의 비공개 공연은 단순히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녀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점이다. 관객 수가 적을수록 감정 전달은 더 섬세해지고 노래 한 소절에 담기는 진심은 더욱 생생해진다. 이런 경험은 가수의 내면을 성장시키는 중요한 순간이며 이는 다시 대형 무대의 폭발적인 힘으로 돌아온다. 송가인이 꾸준히 성장 곡선을 그리는 이유는 바로 이런 무대의 다양성에 있다. 비공개 공연의 소문이 퍼지는 이유 역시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다. 팬들이 느끼는 자부심 때문이다. 우리 가수가 이런 자리에서 불릴 정도로 위상이 높구나. 이런 생각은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가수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한다. 일반인들은 볼 수 없는 무대지만 그 무대를 소화할 수 있는 가수가 송가인이라는 사실 자체가 하나의 뉴스가 된다. 결국 송가인의 비공개 공연은 단순한 행사 하나가 아니다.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드러내는 지표이자 실력과 품격을 겸비한 가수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무대이며 동시에 그녀가 구축해온 음악 세계의 확장판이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대중 무대와 비공개 무대를 오가며 더욱 입체적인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만은 확실하다. 송가인이 서는 무대는 규모와 형태를 떠나 항상 특별하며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모두 잊지 못할 감동을 얻게 된다는 것이다.